안녕하세요. 그림 그려주는 남자 구아치입니다. 오늘은 설 명유 전날 이십삼 일이고요. 오늘이 오늘 오늘 이제 설날이고 해서 여러분들한테 인사, 설날 인사도 드릴 겸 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 본론은 따로 있어요. 일단 이제 설 연휴가 그렇게 길진 않지만 아마 차가 정체가 많이 될 겁니다. 그래서 운전 조심하시고 먹거리 조심하시고, 그리고 중국 우한의 사스 그것도 조심하세요. 지금 장난 아니라고 하는데 그것도 꼭 조심하시고요. 자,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음, 오늘은 레이저 시술, 문신 지우기 어떻게 지우는지에 대해서 한번 짧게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문신 지우는 방법을 알기 전에 문신을 어떻게 받는지, 뭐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냥 바늘 꽂으면 축축 그어지는 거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고, 어, 문신은 바늘이 표피가 있으면은 안에 진피가 있는데 그 진피에다가 잉크를 새기는 거예요. 간단하죠? 근데 그 간단한데 처음에는 라인하고 쉐딩하고 이런 게 다 진해 보여요. 선도 선명하고 뭐 라인 다 선명하고 색칠도 다 선명하고. 근데 그게 왜 흐려지는 거냐면 백혈구, 우리 몸에 쏘신 백혈구가 그게 이제 병균인 줄 알고 그거를 잡아먹어요. 잡아먹다가 너무 큰 거는 이제 못 먹으니까 그게 남아서 이렇게 타투가 되는 겁니다. 상당히 쉽죠? 타투 이, 이런 식으로 진행되고요. 그리고 타투 이제 지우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 타투 지우는 레이저 받는 거는 일단 타투 받는 거에 고통이 한 세 배에서 네 배 정도 됩니다. 타투 받는 거보다 지우는 게 훨씬 더 많이 아프고요. 레이저도 똑같아요. 타투가 표피에서 진피로 들어가는 것처럼 레이저도 표피를 때리는 게 아닌 진피 안에 있는 잉크를 쪼개는 거거든요. 백혈구가 잡아먹을 수 있게. 잘게 쪼개야 그 큰 못 먹었던 그 덩어리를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진피 안에 있는 레이저 그 잉크, 잉크를 잘게 썰어서 백혈구가 먹을 수 있게끔 해주는 게 바로 레이저 시술이에요. 근데 레이저 시술을 맞는다고 해서 문신이 완벽하게 지워지는 건 아닙니다. 오히려 더 악화될 수도 있고, 음, 흉터가 되게 크게 남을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레이저로 뭐 무조건 지운다고 정답은 아니에요. 그래서 좀 약간 음, 타투를 하고 이제 잊고 싶, 지우고 싶지만 더 이쁜 걸로 하기 위해서 커버업으로 진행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타투 한 일에서 이 회 정도 맞은 다음에 연해지면은 그 위에 이제 커버업으로 나만의 그림을 이제 또, 어, 남기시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 화상을 쉽게 뭐 쉽게 말해 레이저 맞아서 흉터가 심해지더라도 지워야 된다 하면은 지우시는 분들도 있고, 근데 어차피 하셨던 거라면 지저분하게 지워지는 것보다 저는 커버업을 조금 더 추천드리고 싶어요. 물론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강요도 아니고요. 자, 이제 레이저 시술은 표피에서 진피, 표피가 있으면 진피가 있는데 진피 안에 있는 잉크를 짧게 쪼개서 백혈구가 먹을 수 있게 해주는 게 바로 레이저 시술, 문신 지우기입니다. 이런 상식이 있고 고통은 세, 네 배 정도 되고요. 어, 일단은 타투는 뭐 지울 생각으로 하는 것보다는 처음부터 마음 맞는 타투이스트 만나고 좋은 도안 뽑아서 받아서 음, 즐겁게 재밌게 이쁜 작업하시면은 지울 일도 없고 무조건 현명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음, 지우는 것도 비용도 그렇고 시간도 그렇고 아픔도 그렇고 아프기 때문에 어, 처음부터 꼭 신중하시게 해서 이쁜 타투 받길 바랄게요. 아우, 더워요. <laughs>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할 거고요. 설 잘 보내시고요. 설 지나고 봬요 우리. 아시겠죠? 해피뉴스 설. <laughs> 그림 그려주는 남자 구아치였습니다. 감사합니다.